이제 또 어떤 용기 있는 이제 여사님께서 우리도 한번 노조를 만들어서 한번 좀 어떻게 해보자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화의료원 새봄지부 조합원들입니다. 반갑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안녕하세요. 저는 이화의료원 새봄지부 지부장 김금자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저는 지금 이화의료원 이제 새봄지부의 지부장을 맡고 있고요. 저희 지금 병동 10층의 집중치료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 이게 병원이 문 열면서 전체 청소를 하러 다니게 이제 만든 거죠. 먼지 그 많은 거 여사님들이 다 닦고 다니고 다 뒤집어 써가면서 청소하고 다니셨거든, 처음에. 그렇게 일찍 들어오신 분 여사님들이 계셔서 그분들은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. 처음에 왔을 때는 청소라는 게 어떤 그런 간단한 건 줄 알았는데 여기가 병원이다 보니 기본적으로 소독이 다 들어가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많은 과정을 거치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생각보다 너무 힘든 거예요. <laughs> 이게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이게 안 됐어요, 처음에. 이게 구부러지지가 않았어요. 이게 너무 아파가지고. 저희가 처음에 한국노총이 먼저 노조가 만들어졌었어요. 그랬는데 강압적인 분위기가 좀 많고, 그리고 저희가 어떤 말을 했을 때 사무실에서 일도 안 들어주는 거예요. 이래라 그러면 그냥 무조건 따라야 되는 거예요. 저희한테 힘이 없으니까. 그리고 내가 뭐 불편한데 이걸 누가 대신 가서 말해주는 사람도 없는 거죠. 이제 또 어떤 용기 있는 이제 여사님께서 우리도 한번 노조를 만들어서 한번 좀 어떻게 해보자, 좀 이런 분위기가 생기는 바람에 보건의료 노조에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가입을 한 거죠. 아, 저희가 제일 많이 하는 소리가 그 소리입니다. 병원 이렇게 많이 좋으면 뭐 하냐고요. 저희 일도 생각 안 해주는데. <laughs> 요번에 그 막 미화 휴게실 막 좁은데 이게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. 평에 비해서. 그러니까 너무 많은 사람이 안에 같이 있어야 되는 거죠. 휴게실 안이 너무 좁으니까 그 샤워실 안에다가 이렇게 돗자리 깔고 거기서 아예 쉬시는 분도 계세요. 저희는 처음에 청소할 때는 그거를 몰랐는데 이제 마포를 빨고 이거를 짜잖아요. 바닥에 하수도 구멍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짜서 그 무거운 걸 들어가지고 쏟아 부어요. 근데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. 그거 좀 해달라 그랬는데 병원에서 당연히 안 해주더라고요. 근데 뭐 지금도 뭐 어쨌든 뭐 노조가 있다 그래서 다 개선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서로 그래도 같이 앉아서 얘기를 할 수가 있고, 그다음에 얘기를 해서 어느 정도는 또 개선되는 부분도 있고, 그다음에 여사님들도 내 말을 누군가가 들어서 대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, 그것도 여사님들한테는 괜찮은 거죠. 지금 저희는 당연히 2년 계약에 처음에 들어온 회사잖아요. 그러면 기본 4년은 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2년 딱 지났는데 벌써 이게 딱 바뀐다고 딱 그러니, 그냥 뭐 형식적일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랬는데 갑자기 최저 입찰제에서 그냥 이제 아이 서비스가 됐는데, 이제 저희 그 병동 시간을 줄이겠다고 이제 얘기가 나온 거예요. 노조에서 그러면 또 가만히 안 있죠. 막 이제 피켓 들고 진짜 막 뭐 주5일제를 해라, 시간 줄이는 게 웬 말이냐, 막 한바탕 난리가 났죠. 이제 아이 서비스가 계약할 때 되니까 그냥 계약을 포기해 버렸어요. 이게 이제 그 다음 아마 적겠은 에스텍 에이스는 이제 들어오기 전에 저희하고 면담이 있었어요. 다 좋아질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그럼 저희 단체 협약도 그대로 유지되겠네요. 그랬더니까 아, 웬만한 거 다 유지될 거예요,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. 근데 전부 다 백지화를 시켜버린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뭐 대화를 해서 풀 단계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. 왜냐면 90%가 거의 불가인데, 왜냐면 어쨌든 이걸 풀기 시작하면 우리도 양보를 해야 되고 이쪽도 양보를 하고 해서 합의점을 잡는 거잖아요. 서로 단협이라는 게. 아, 이거는 도저히 할 수 없는 협상인 거죠. 그래서 그냥 그다음부터는 그냥 통으로 받으라고 밀고 나간 거죠. 아, 파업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었던 거죠. 진짜 파업 직전까지 갔어요. 6시부터 3시까지 근무해서 하루 7시간 근무해서 이제 일주일 원래 40시간을 채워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하다 보니까 처음에 8일 일하고 하루 쉬고, 뭐 어떤 날은 5일 일하고 하루 쉬고, 일단 한 달에 4번밖에 안 노니까 여사님들이 말하는 게 전부 다 너무 힘들다. 저희가 이렇게 미화는 하루 종일 병원을 돌아다니잖아요. 청소하면서 막 다리가 <laughs> 휘청휘청할 정도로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도 지금 어깨가 이렇게 안 돌아가서 지금 도수치료 받고 있거든요. 팔이 이렇게 안 돌아가요. 너무 아파요. 주 5일제는 어쨌든 한 달에 2번씩 계속 만나서 계속 합의를 하기로 했고요. 뭐 내년 6월까지는 시행을 한다라는 조항을 넣었어요. 그러니까 뭐 내년 6월 전에는 어쨌든 해결을 보겠죠.
저는 아직도 노동조합을 잘 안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. 저는 그냥 여사님들 불편한 거 제가 듣고 중간에서 그걸 갖다 해결해 줄 수 있도록 좀 노력해 주는, 그러니까 본사와 사무실과 우리 여사님들을 이어주는 중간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여사님들 뭐 말씀하시는 거 잘 들어줄 거고요. 할 얘기 있으면 또 사무실 가서 뭐 이렇게 저희가 중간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